말씀 보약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들이 틈날 때마다 하나님을 부르고 만나는 모든 사람을 축복하며 작은 일에도 도우심을 구한다면 하나님은 정녕 응답하시며 우리를 가까이 하실 것입니다. 17세기 수도승 로렌스는 수도원의 주방에서 그릇을 닦고 식사 준비를 하면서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방의 소음과 분주함, 여러 사람이 내는 소리 속에서도 마치 무릎을 꿇고 성찬을 받듯 평온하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거리를 좁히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어마어마한 기도의 잠재력을 묵히지 마십시오. 오늘부터는 쉬지 않고 드리는 기도의 습관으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사람 되시길 사랑하고 축복합니다.